자, 서로 다른 두 근의 합이 이일 때, 오케이. 그러면 x에 대해서 알파, 베타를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얘를 t로 치환하자고. T는 삼의 x제곱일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이 t로 치환한 식의 두 근은 삼의 알파 제곱, 삼의 베타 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t로 한번 치환해 보자고. 가자. t제곱. 얘는 지금 삼의 제곱이 곱해져 있지. 그럼 구다 이가. 그럼 구, 이, 십팔이죠. 십팔 티로 가자. 됐다. 서로 다른 두 근의 합이. 그럼 여기서의 두 근을 한번 살보면 일단 삼의 알파 제곱, 삼의 베타 제곱, 여기서 십팔인 거지. 그 다음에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이 k인 거죠. 근데 봐봐. 서로 다른 두 근의 합이 이래. 그럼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란 소리입니까? 이란 소리지. 근데 이게 재밌게 여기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? 얘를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을 바꿀 수가 있죠. 왜? 곱하는 건 지수의 합이니까. 근데 이게 얼마다? 이라며. 됐나? 끝났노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